자, 반갑습니다. 테스터훈입니다. 한 번 죽으면 캐릭터가 삭제되는 하드코어 메이플 오늘 또 해볼 텐데요. 어, 제가 이미 앞에 두 번이나 소개를 했기 때문에 다들 맵 이름을 아시는 줄 알았는데 사우스페리입니다. 외국분이 만드셔가지고 영어로 써야 된다고 하고요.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예, 이 전사를 키워볼까 하는데 하나의 조건을 내걸겠습니다. 원거리 무기는 쓰지 않는다. 그것이 낭만이니까 오늘 전사로 오르비스 한번 진출해볼게요. 가보도록 하죠. 아참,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 근데 그 사이에 스킬이 엄청 많이 나온 것 같네. 궁극의 투척 뭐 이런 스킬도 있고 엄청 뭐 스킬이 많이 생겼습니다. 아, Vampiric Touch나 Shockwave 이런 게 들어간 거 보니까 시그너스 계열 스킬이 좀 추가된 것 같고요. 눈치껏 보자면. 자, 레벨 백으로 설정하고 커닝시티 높고 마법 공격력은 필요 없으니까 나이스. 디버프 그렇게 심하지 않고요. 자, 일단 시작을 해볼 텐데 일단 제가 이 페널티를, 저만의 페널티를 부여하지 않았습니까? 근접 무기만 사용할 것. 그러니까 전사나 이런 류의 스킬만 쓸 것인데. 오! 아니 이것은? 이것은 버스터! 아, 개 좋은 스킬 얻었는데요? 야, 이거지. 이게 전사거든요. 자, 패시브 스킬만 잘 뜨면 됩니다. 다음. 아, 일단 질주 강화냐 에이치피, 에이치피로 갈게요. 보스전이 진짜 빡세졌습니다, 게임. 우와, 뭐야? 지금 둔기 꼈잖아. 나이스인데? 찌르기 유형이라면 추가 공격이 발동됩니다. 미쳤다. 미쳤다. 야, 오늘 진짜다. 원래 이게 세 번 때리는 스킬입니다. 이게 둔기. 잠깐만, 아, 포람? 포람도 포함인가? 스킬이? 이게 원래 세 대 때리거든요? 근데 그럼 세 대뿐만 아니라 더 때려야 되는데 안 때리네? 네 대가 들어가야 되는데? 아, 아씨, 저거 포람은 해당 안 되나봐. 아. 와, 드래곤 버스트 진짜 기가 막히다. 몬스터 처치 시 회복. 야, 개쩔었다. 이거다. 체력 회복하고 가야지. 잠깐만, 회복 못했어. 망했다. 아, 하필 상대도 얘네. 아, 얘는 원거리면 날먹할 수 있거든요? 일단은 황망으로 강화 횟수를 올립니다. 강화 횟수가 열 회가 됐죠? 십 회가 됐죠? 그럼 강화 혼돈 주문서로 슛! 오케이, 무기 공격력 십사 증가 갑니다. 이거 점프로 피해야 돼. 오케이, 피하고 침착하게 가야 된다. 점프. 아, 나이스. 냥냥. 아, 다 쉽게 잡았네요. 네. 자, 보스는 대형 능력치 주문서 정도 하나만 사고, 보스란다. 이게 상점. 예. 자, 몬스터를 잡으면 일단은 체력을 회복하는 이 비홀더 오라를 배웠기 때문에 몬스터 잡으면 회복이 되죠. 레벨업을 안 해도 회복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사우스페리 하면서 느끼지만 하드코어 메이플에서는 황망이 진짜 중요합니다. 황금망치. 어쨌든 이 강화할 수 있는 소켓을 무한정 늘리기 때문에 아, 패시브 진짜 중요하다. 제발. 제발!
아, 최대 체력 올리죠? 에이, 무조건 일단은 맷집을 키우는 게 전산 중요해. 전산 어쩔 수가 없어. 자, 패시브. 아, 주stat 포인트 획, 그러니까 힘 백을 얻고 레벨업 할 때 에이치피 회복이 없다는 건데 물리 데미지 감소랄까? 이게 보스전이 너무 빡세거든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저는 저게 은근 필요한 것 같아요. 일단 십오. 자, 패시브 봅시다. 오! 공속 증가! 야, 이거 필요하지. 진짜 필요하지. 그리고 필요 없는 스킬은 luck으로다가 여기서 좀만 더 먹다가 옮기겠습니다. 으차. 아, 곧 레벨업인데 뭐 하나 나오면 좋은데 안 나오나요? 아씨, 매직 볼트, 에너지 볼트. 예, 먹어주고. 자, 보스 갑니다. 자, 스킬은 오! 오! 잠깐만, 이게 일 단계를 더 상승시켜주는 걸까요? 아니면은 그냥 힘을 더 준다는 걸까요? 공속으로 가볼까? 슛! 자, 바뀌었나? 아, 빨라졌다. 확실히 느낀다 이건. 오케이, 가자. 네 이놈 점프로 피해주마. 씨, 어, 시간차 공격 오지게 하네. 들어가라잉. 이야, 오, 뭐야, 아란 스킬까지 배웠어요. 아란 스킬 트리플 스윙. 이야, 이거는 진짜 오늘 오늘 개탔네. 자, 하나. 우와, 이거다. 이야, 이거다. 일단 이제 사냥터 바꿔볼까요? 좀 더 레벨업한 애들. 어. 와, 리게이트 경험치 좋아요. 맛있어요. 자, 이번에 보스, 미니보스, 미니보스 잡겠습니다. 이게 템을 좋은 걸 줄 수가 있어. 어휴, 씨. 피하고 피하고. <laughs> 깐트롤 깐트롤. 자, 템이 뭐 많이 떴어. 자, 일단 마법 방어력 더 높으니까 이걸 바꿔주고. 오, 시부즈다. 야, 이건 사냥할 때 좋겠는데? 공격력 좋구요. 퍼센테이지 예, 예쁘거든요. 해보자. 이게 사거리가 넓거든요. 뒤까지 때려버리기 때문에. <laughs> 일단 공속이 개빠르거든요. 자, 오! 무기 공속 증가? 이러면은 최대 공속이죠. 이야, 근접 스킬 딱 쓰기로 했잖아. 어, 그거 지킵니다. 어, 나 도적이요. 힘도적. 와, 공속 개빨라요. 삶의 질이 달라졌네. 심지어 데미지도 나쁘지 않아. 녹여주고요 그냥. 어? 일단은 어, 포란 버스터가 더 세거든요. 포란 버스터가 더 세니까 갖고 있고, 여기다가 강화나 하자. 돈 좀 써가지고 황망 쓰고 대형 능력치 주면서, 와, 실패. 다시 나이스. 공격력 이 증가했고요. 힘 이 증가. 나쁘지 않아. 가볼게요. 아, 사거리 개넓다. 전사의 적. 아, 그저 조트. 그저 조트. 죽었다 이거. 야, 이거 못 이긴다. 어? 아니, 여기를 못 넘네. 여기 데미지가 약하긴 한데 빠르니까 한 대 때리고. 아, 근데 이러면 끝이 없잖아. 또 또 못 깬다 이러면. 맞다. 공속이 빠르다고 좋은 게 아님. 약해서. 아이씨. 아씨. 야, 근거리로 깰 수 있는 거 맞냐? 존나 어려워져가지고 이거.
와. 어, 어, 아! 뭐야, 나 돈 썼다. 아, 씨. 내가 쓰면서 몰랐다. 아, 아 죽을라 했는데, 아, 돈 받으려고. 와, 개어려워졌네, 진짜. 일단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시작부터 비홀더 오라를 가진 채로 가보겠습니다. 게임 뒤지기 어려워졌네. 아, 어째 깰지 모르겠는데 이거 오르비스까지 어떻게 가냐. 오르비스가 아니라 이거 보스전을 못 이기는데 어떻게 이기냐 이거. 자, 패시브 바로 갈게요. 머슈맘의 강타. 여기서 올릴까? 머슈맘 올리고 무기 공속 증가. 머슈맘의 강타 또 올려주고 테스터훈 메타로 간다. 무게로 찍어 누르기. 땅울림! <laughs> 자, 간다. 땅울림! 이게 테스터훈. 아, 근데 원거리를 하면 훨씬 쉬울 것 같긴 해. 어, 저도 지금까지 계속 원거리로 게임을 해왔고, 근데 그러면 아, 재미가 없잖아요? 한번 하기로 한 건 한번 해보자고. 간다. 땅울림! 꽝 꽝 꽝. 개초딩 같죠? 자, 스킬 트리플 스트라이크 계열의 첫 타를 건너뛸 수 있습니다. 혹시 이게 트리플 스트라이크라는 건가? 어? 그러네. 바로 삼 타로 나가버리네. 이겨줄게 그냥. 아, 수고해. 오늘 이쪽 유형의 스킬이 엄청 많이 나오네. 삼 레벨이라 또 세 마리 때릴 수 있거든요. 근데 문제가 좀 느려, 속도가. 빠름이라 떠 있어도. 자, 다음은 바로 좀 센 놈들 잡읍시다. 그래야 좋은 무기를 얻을 수 있는 확률이 있어. 왜 오르비스에서 유하고 왔냐 저거. 픽시. 픽시 유하고 왔는데요. 자, 다음은 명중치 올려주고, 이러면 저 고렘 몬스터 잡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그냥 버스터로 가자. 버스터가 더 센 것 같은데 지금. 어, 일단은 보트긴 해. 이게 스킬 자체가 보스 때는 몰라도 어, 기... 오, 뭐야 이거? 우와! 아란 댄스라는 스킬이고요. 공격력이 높습니다. 트리플 스윙 이백 퍼센트 데미지 준다고? 이게? 뭔데? 와! 와, 훨씬 센 스킬이네. 야, 데미지가 아까, 아까 레벨 높았던 계정이랑 데미지가 비슷한데? 이거지. 이거로 사기치는 게임이에요, 이 게임. 여러분, 이 게임이 괜히 로그라이크예요? 괜히 하드코어예요? 잘 풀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잘 풀리면 개사기입니다. 이 맛에 하는 거야. 망했을 땐 개망하지만 받은 피해 돌려주기, 투사체 없애고 의미 없으니까. 우린 오늘 그거 안 하니까 드레인까지 배우네? 보스전에서 좀 써야겠다. 이러면 피를 쫙! 다음 공격은 받는 데미지 돌려주기. 와, 개센데요 이거? 아란스윙? 약간 신화템 얻듯이 모바일 게임에서 빛나버리네. 너니? 어, 데미지 편차가 좀 있을 뿐이지 기본적으로 세다거나. 와, 크리티컬 확률을 아까 찍었어가지고 데미지 들어갈 때 진짜 세다. 그냥 잡아버렸어요 방금. <laughs> 벌써 잡았어. 자, 상점 풀 스윙 의림 없지. 내가 훨씬 세. 어? 오, 근데 이건 트리플 스윙 삼백이십육 퍼센트 피해를 준다는데? 아, 레벨이 이라서 그런가? 나도 뭐 레벨업 하지 뭐. 스킬 레벨업. 어? 일단은 설상 보행 두루마리 이거 하면은 보니까 엘나스에서 미끄러지지 않는 것 같거든요. 그거 가지고 일단은 돈 더 아껴 보겠습니다. 지금 뭐 의미 있는 건 아닌 것 같으니까 Dragon Roar 장갑 스킬로 하나 배워주고요. 그리고 이거 지금 너무 좋은데 스킬 레벨업 한번 가자. 슛! 나 성공! 좋습니다. 한 번 더. 슛! 아, 실패. 아, 실패 조금 뼈 아픈데 일단은 황망 써서 강화 횟수 십일 회로 올리고요. 이거라니까. 이래서 좀 레벨 높은데 오는 거예요, 일부러. 그러면 이런 득템을 노릴 수가 있잖아. 얻었을 때가 다르거든. 은하드 레벨이거든. 우리 이제 그 옛날에 디아블로 할 때도 친척형이나 동네 형이 쩔해줄 때 어디 데려가요? 어? 나 지금 뭔가 그 쫄병 잡고 있어야 되는데 바로 카우방 데려가죠. 그겁니다. 그 감성이에요. 스탯. 아, 최대 체력 올리죠. 전사니까 뭐 극복이 안 되니까 체력이 낮은 거는 이쯤에서 사냥터 한번 또 옮기겠습니다. 엄티 왜 또 놀러 왔어요 여기요? 얘네가 있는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빅뱅 상자라는 것 때문에. 검은 마법사가 불교로 개종하면서 빅뱅 실험의 잔재가 전세계에 흩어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걸 사용하면 현재 맵의 최저 레벨 몬스터보다 이십 레벨까지 낮은 몬스터를 영구적으로 소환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와서 뿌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런 예티들도 놀러 온 겁니다. 잡히긴 하네. 엘릭서도 주고 물론 먹고 사라지지만 레벨업이 차원이 다르고 경험치가 차원이 다르고 메소가 차원이 다르죠. 십만 원씩 들어와요, 메소가. 이제 그럼 보스 상점에서 돈을 왕창 쓸 수 있습니다. 자, 아이고, 잘못 눌렀다. 잘못 눌렀다. 잘못 눌렀다. 아, 죽을 뻔했다. 하지만 괜찮아요. 당황하지 마라. 드레인이 있으니까. 어, 미스가 뜨네? 아니, 잠깐. 일단 패시브 찍어요. 달리기 속도 올려야 돼요. 전사니까. Luck 빼버리고 Dragon Roar. 어, 맞네? 어, 낚시 자리 하나 발견했다. 백골 레벨업해서 체력 채운단 마인드. 예? 어우, 야, 쟤 예티 될 뻔했네. 아찔할 뻔했다. 이게 질주 스킬 Q가 따로 있으면 좋겠어. 이게 질주 달리기 하는 게 이 게임이 앞에 키를 두 번 눌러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command를 입력하면 안 먹힐 때가 있어가지고 죽음으로 연결된단 말이야 바로. 잠깐만, 이거 오, 방어력 좋고 Shout 상대 기절시키니까 오케이. 근데 레벨은 이십이지만 이십 같지 않아. 지금 굉장히 성장이 굉장히 좋아요. 지금 눈에 띄게 좋아. 역대급이야. 지금까지 이 하드코어 메이플 이 이번에 대격변 패치 이후로 가장 잘 키웠어요. 그 턴 한번 잘 떠가지고. 지린다. 아, 지린다. 아따, 지린다.
이거지. 오, 스크류 번티. 달리기 속도 야무지게 올리고요. 야, 이제 개빠르다 진짜. 돌파하고. 야, 사족보행하는 애들은 다 모여있네. 예. 자, 삼십까지 한 계단 남았습니다. 삼십부터 보스가 많이 빡세. 그거 명심하면서. 오케이. 자, 스탯은 보호막 붕괴 갑시다. 보호막 깨질 때 데미지 입히는 건데 의미 크게 있진 않고, 얘도 굉장히 까다로웠던 기억이 있는데. 우와, 에버랜드 구경시켜주네 임마가. 잠깐만요. 일단 머슈맘 공급 좀 하다가 쉴드 차면은 이제부터입니다. 으악. 어어어, 개쎄. 잠깐만, 단단히 잘못했다. 이게 트리플 스윙 콤보를 먹여야 되는데. 어? 드린 왜 이렇게 세? 삼백육십 퍼센트 데미지가? 지렸고. <laughs> 얻어 걸렸어. 아우라 버스트? 창에 투기를 모아. 아니, 칠백 퍼센트 피해를 준다고? 미친 거 아니야? 이거 개센데요? 무조건 써야지. 자, 레벨, 점프, 스킬, 각성 다, 다, 어, 다 사. 그리고 강등 주문서 사고 능력치 공명도 삽니다. 돈이 많아져가지고 이제 애지간해. 자, 이거 이제 레벨 오십 대 끼는데, 그러면은 그냥 강등 주문서로 레벨 낮춰. 그럼 딱 써지죠. 배워, 써봐. 오케이. 야, 이 진짜 아란이다. 이거는. 이건 진짜 아란이다. 자, 써볼게요. 얼마나 센가. 우와. 야, 애지간하네. 애지간해. 야, 근데 데미지가 이천구백이 박혀있는데 방금? 겁나 세졌네? 아, 세지긴 했다. 좋다, 좋다. 어, 이건 뭐야? 그러니까 해외 메이플엔 도대체 어떤 아이템들이 이렇게 많았던 거야? 페트병이야? 그 일본에서 많이 먹는 그런 거 아니야 그거? 그 차 종류? <laughs> 일본 메이플에 있던 건가? 별게 다 있더라고 옛날 그 해외 메이플에는. 자, 아, 체력이나 올립시다. 그리고 밴할 거는 표창 밴하고, 아, 스켈레톤 쪽을 잡아야 되겠구나. 들어가자. 그러면 안쪽으로 들어가서. 예. <laughs> 어이씨. 야야, 잠깐만. 아니, 사람들이 이상한 몬스터를 많이 풀어놨네. 머슈맘이 왜 있나요? 근데 제가 알기로 머슈맘을 잡아도 오르비스 가는 티켓을 얻을 수 있다 했거든요. 잡아보자. 이렇게 된 김에. 지금 딱 낚시 자리라서 좋거든요. 상황이 굉장히 좋아. 와, 이천육백. 개세덩 게이프덩. 다 봤고요. 어? 야, 이거다. 오래된 크림슨 발록의 뿔. 이건가 본데? 이게 그, 그곳을 가게 만들어주는 오르비스? 보자. 아, 이 풀 스윙 자체가 원래 트리플 스윙 데미지가 세네. 근데 아란댄스는 트리플 스윙을 두 번 때리죠. 그래서 종합적으로는 더 세다. 그리고 빅뱅 업데이트를 돕기 위해 크림슨 발록이 당신을 오르비스로 데려다 줄 것입니다. 엘리니아의 승강장에서 볼 수 있습니다.
아이템 설명 골 때리네. 아니 왜 크림슨 발록이 날 도와주냐고. 근데 신존도 궁금하긴 한데. 오! 샤크 웨이브. 이것도 근본도에. 와, 이거로 스킬 당, 스틸 당했던 분들이 한 트럭은 있을 거예요. 저도 이 그, 예? 이 친구들한테 스틸을 원체 많이 당해가지고 어릴 때 이거 맵에 맨날 상어 굴러다녔거든요. 이것 때문에. 일단 마을을 갑시다. 엘리니아 가봅시다. 근데 과연 궁금한 게 업데이트를 어딜까지 할까요? 리플에도 나오고 혼테일까지 나오면 재밌겠는데? 그냥 시간의 신전까지 나오자. 어, 나온 김에. 자, 체리한테 말 걸어보겠습니다. 어? 말 안 걸리는데? 여기서 그냥 써야 되나? 오! 한 번 이동하면 빅토리아 아일랜드로 돌아올 수 없습니다. 오래된 발록의 뿔나파를 사용하여 오르비스로 이동하시겠습니까? 아, 여기서 쓰면 그냥 가지는 거야? 슛! 어, 뭐야? <laughs> 야, 이게, 이게 말이 됨. 아니, 이제 골 때리네. 왜 쟤네가 날 데리러 오는 거야? <laughs> 아니, 씨. 자, 일단 오르비스로 왔고요. 야, 오늘 진짜 왔네. 오늘은 결국에 왔습니다. 아, 아까 한번 죽은 뒤로 못 오나 했거든요. 너무 어려워서. 근데 역시나 이 게임은 득템의 맛을 정확하게 주는 게임입니다. 예, 레전드템 하나 얻어가지고 드디어 와봤고요. 오늘 영상, 예, 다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오르비스 탐방 다음 영상에 이어집니다. 오늘은 여기서 컷!